여러분 안녕하세요. 요리공작소의 HaRoss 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지는 떡 중에 하나인 서여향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서여향병은 찹쌀가루와 마를 이용해서 만드는 떡 중에 하나입니다. 주재료를 마로 사용하는 만큼 건강에도 굉장히 좋고 맛도 훌륭한 떡 중에 하나인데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상의 재료를 이용해서 서여향병을 만들어 볼게요. 제일 먼저 찜기에 물을 끓여주시고 물을 끓이는 동안 마를 손질해 주도록 할게요. 마는 상당히 미끄럽기 때문에 껍질 자르실 때 손 조심하시고 껍질부터 제거한 뒤에 편 썰어 주도록 할게요. 자른 마는 갈변되지 않도록 찬물에 담가 보관해주세요. 대추는 돌려 깎아서 씨를 제거해주시고 돌돌 말아 편 썰어주세요. 잣은 가루로 만들어주세요. 잣의 고깔은 꼭 떼서 다져주셔야 됩니다.
찜기에 물이 끓으면 마를 넣고 5분 정도 쪄주도록 할게요. 찜기 바닥에는 면보나 실리콘 패드를 깔아주세요. 이렇게 5분간 쪄낸 마는 꿀에 담가주도록 할게요. 이 상태로 마가 식을 때까지 기다린 뒤에 찹쌀가루에 버무려 지져주도록 할게요. 체에 받쳐 여분의 꿀은 제거해주도록 할게요. 찹쌀가루에 버무리실 때는 찹쌀이 두껍게 먹을 수 있도록 꼭꼭 눌러가며 묻혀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충분히 찹쌀가루에 버무려낸 마는 팬에 기름을 둘러 구워주시면 됩니다. 익힐 때는 약한 불에서 익혀주세요.
약불에서 2분간 구워낸 뒤 뒤집어서 반대편도 2분간 구워내 주도록 할게요. 지금처럼 약한 불에서 색이 나지 않도록 앞뒤로 골고루 지져내 주신 뒤에 다져놓은 잣가루에 버무려 주도록 할게요. 잣에 버무리는 작업이 끝났다면 대추와 호박씨를 이용해서 위에 장식해 주도록 할게요.